Motherwise, we would like to be wise mothers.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가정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마더와이즈 가정식탁 시간입니다. 오늘도 주인이신 하나님의 생각과 마음을 알아가는 식탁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크리스천 가정의 책 읽기에 대해서 나누겠습니다. 왜 읽어야 하는지 또 그 유익에 대해서는 지난 첫 번째 방송에서 들을 수 있었는데요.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가정에서 책 읽기를 시작할 수 있는 팁과 또 주의할 점에 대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지난 첫 번째 방송 들으시며 보내주신 청취자 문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8309님, 저는 손녀가 둘이 있는데 초등 2학년 유치 1년 차입니다. 저희 집에 올 때라도 함께 읽고 또 읽어줘야겠습니다. 성경의 위인들 이야기도 포함해서요. 네, 좋은 생각이십니다. 2212님, 늦었다고 생각하지 말고 자녀교육 습관 바로 하기를 실천하겠습니다. 네, 응원합니다. 3143님, 아이들 앞에서 스마트폰 하기보다 함께 책 보도록 해야겠네요. 네, 저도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6742님, 아들 둘 성장 시기에 이삭, 야곱, 다니엘 테이프 들려주며 책 읽기를 했어요. 지금은 다 성장하여 자녀를 돌보는데 아들들이 그대로 잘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말씀은 참 교육입니다. 와, 실제 사례이네요. 감사합니다. 네, 3926님, 5살, 7살 딸 아들을 둔 엄마입니다. 아이들이 스스로 앉아서 책을 읽고 저는 다른 일 하느라 바빠 그 순간 책을 많이 읽어주지 못했는데 마더와이즈 들으면서 책을 다시 읽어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책을 읽을 때 얻을 수 있는 그 유익에 대해서 지난 시간 들어봤는데요. 그 유익을 많이 누리시게 되시면 좋겠습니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마더와이즈 가정식탁 최은수 전도사님과 함께 크리스찬 가정의 책 읽기에 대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그러면 가정에서 이렇게 유익한 책 읽기를 우리 가정도 좀 해보면 좋겠다. 미디어를 조금 내려놓고 우리 한번 책을 들어보자 하는 가정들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요?
시작이 정말 중요하고 시작이 어렵죠. 그래서 사실 제가 두 가지 방법을 제안을 하는데요. 하나는 가정에서 그 시간을 정하는 게 먼저입니다. 우리가 왜 무언가 시작할 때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런 것들을 하게 됩니다 하고 빰빠라빰 이렇게 하면은 모두가 그걸 기대하고 또 그렇게 주최자가 그것을 기억하고 오래 가기 위해서 우리가 행사식에 굉장히 공을 들이잖아요.
네. 네.
그런 것처럼 가정에서 이걸 하겠다 이럴 때도 개회식을 하시는 겁니다. 너무 오버 아니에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그러면서 어머니 아버님도 뭔가 각오를 하시는 거죠. 나름대로의 규칙을 정해보는 거예요.
네.
예를 들면 저희 가정은 아이들이 컸기 때문에 9시 반에 모두가 함께 성경 낭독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네, 어릴 때는 어린이 성경 동화 낭독을 해줬고요.
네. 네.
그다음에 그림책을 같이 읽어줬고, 근데 지금은 아이들이 이제 장성해서 성인이 됐기 때문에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희가 정해진 시간에 들어와서 같이 성경을 낭독해요. 왜냐하면 성경을 1년에 1독하는 게 어른들이 굉장히 어렵잖아요.
어렵죠.
어렵죠. 그래서 흐지부지 되잖아요. 그런데 저희는 개회식을 합니다. 자, 오늘부터 며칠까지 내년 5월 5일까지 일독을 마치게 됩니다. 하루에 4장 읽습니다. 자, 개회식 때 중요한 게요. 이거를 끝나면 어떤 유익이 있는지를 알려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네.
그래서 가족들이 아버님이 그렇게 어나운스를 하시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 과정을 마치면 큰 선물을 하나씩 받게 됩니다. 참여한 모든 사람이 개최자를 비롯해서.
음.
자, 그럼 그 선물이 무엇입니까? 라고 했을 때 그 선물은 당일날 가서 알아보시게 되는데 여러분이 상상하지 못한 큰 선물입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단 이것을 매우 성실하게 수행한 멤버들에게만 수여하게 됩니다. 그러니 그것을 기대하고 우리가 열심히 해봅시다. 짝짝짝짝 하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네.
저희가 그렇게 한 게 벌써 저희 집은 꽤 오래됐거든요. 그래서 1년에 그날을 아이들이 정말 손꼽아 기다립니다. 저도요.
네.
왜냐하면
아니 어떤 선물일지 궁금해요.
평소에 아이가 뭘 갖고 싶어 하는지를 봅니다. 부모님들 관찰을 해서 어디에 관심이 있는지. 어떤 아이는 왜 사랑의 언어가 다 다르잖아요.
그렇죠.
바쁜 부모님이 하루를 시간 내서 에버랜드에 가준다.
음.
이것도 엄청 큰 선물이 되겠죠.
네. 네.
시간을 보내는 게 큰 의미인 아이들한테는. 그런 식으로 아이들이 어떤 선물을 줬을 때 정말 기뻐할 건지 부모님이 잘 생각하셨다가 서프라이즈를 해주는 거예요. 그날. 자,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면 우리 가족이 매일 빠지지 않고 15분 책 읽기를 마치고, 근데 그 책 읽기는 종류는 그림책 한 권, 성경 동화 5분 이런 식으로 나름대로 커리큘럼을 짜십니다.
네.
자, 그렇게 해서 가족 시간을 잘 보내시고 시작과 마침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우리 학교도 그렇잖아요. 그리고 다음 학년으로 올라가죠.
네.
가정에서도 독서에서 쭉 늘어지는 게 아니라 이번에 1년, 그다음에 막 수료식을 했어요. 자, 성장하셨습니다. 나름 메달도 준비하시고요. 상장도 준비하시고.
네. 개회식도 하고 수료식도 하고.
네. 그렇게 해서 또 그다음 단계로 갑니다. 사실 뭐 가정에서 수료식을 하고 이게 무슨 큰 의미가 있겠어요. 그냥 재미있는 추억인 거죠.
네. 네.
그래서 이거를 하면서 계속해서 추억이 만들어지는 것들을 아이들이 알아요.
음.
그리고 엄마 책을 읽다 보면 정말 감동적인 순간들에 사진도 찍어두시고 이야기도 적어두시고 이런 걸 하고 싶은 마음들이 부모님들도 생기시게 돼요.
네. 네.
그래서 이것들을 하는 게 점점점 즐거워지는데 계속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가정이라고 제일 힘든 게 늘어지는 거죠.
네.
그리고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으니까 안 하는 거죠.
네.
자, 이렇게 하는 거를 그 주변 사람들한테 알리시는 게 중요합니다.
아, "우리 가족은 인제 책 읽기를 1년 동안 얼마큼 하기로 했어."라고요?
네, 그렇죠. 근데 거기서 얼마큼이라 그럴 때 뭐 100 권, 1000 권 이러시면 안 돼요.
음.
권수를 정하시는 건 아니고 시간으로 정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 시간에 부모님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관계를 형성하고 신앙을 전수하고 더불어서 아이들은 독서 습관을 주는 게 그게 목표지 아이들이 몇 권을 읽어서 무엇을 안다가 목표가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 하셔서 나가시면 정말 처음 시작이 더 즐겁고 네, 좋을 수가 있어요.
네.
두 번째 방법은요. 우리 교회 다니시는 청취자들이시니까요. 우리 그룹이 있으시잖아요. 지인들이 있으시죠.
네.
또래 예, 맞습니다.
공동체 뭐 소그룹이 있으시죠.
사실 그래서 공동체가 함께 읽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아까처럼 제가 권수는 중요하지 않지만 올해 이 책은 읽었으면 좋겠다를 몇 권 선정하시면 훨씬 더 좋거든요.
네.
예를 들면 저희 어렸을 때 우리 아이들하고 호빗을 한번 읽어보겠다. 이렇게. 근데 책이 좀 고전이고 이래서 힘들어요. 그런데 저 혼자 읽으면 아이들 읽다 말거나 아니면 중간에 스탑하게 되겠죠.
네.
자, 그런데 이제 우리 구역 식구들하고 함께 읽는 거죠. 그렇게 하시면은요, 또 훨씬 더 아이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되고 그리고 가정도 느슨해지지가 않아요.
네. 네.
네.
그렇죠. 서로가 뭔가 쪼끔 더 응원하고 이 격려하는 그런 관계가 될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맞습니다. 우리 이번에 읽고 우리 아이들 다 잘 읽으면 연말에 모여서 우리 책 파티 할까요? 네? 우리 책 여행 갈까요? 책을 모티브로 여행 갈까요?
네.
우리 뭐 아니면은 같이 모여서 부모님들이 짧은 연극 보여줄까요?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은 이게 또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 이런 거 잘하시거든요. <laughs> 경험이 많으신데.
네. 좀 은사대로 이렇게 잘하시는 분들이 해 주셔도 좋을 것 같네요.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이거를 주변 분들하고 함께 문화로 만들어 가시는 것도 책을 꾸준히 읽어 나갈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네.
네.
먼저 책 읽기의 이 유익함을 오늘 들으신 청취자분들이 '아, 우리 가정에서 좀 나도 즐겁게 읽고 우리 아이들도 좀 재밌게 책을 읽는 그런 시간을 마련해 봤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드셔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지혜의 말씀으로 자유함을 누리고 내 안에 새로운 회복이 시작되네.
마더와이즈.
마더와이즈와 함께 준비하는 가정식탁, 최은수 전도사님과 함께 크리스찬 책 읽기에 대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책 고르는 거는 아이들과 함께 아이와 관심이 있는 것, 또 엄마 아빠도 즐겁게 읽을 수 있는 것들로 고르면 될까요?
그렇게 고르시는 게 처음에는 가장 좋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사실은 책을 처음에부터 막 어려운 책이나 관심 없는 책은 꼭 읽어야 되는 책은 네.
아주 배울 것이 많은 유익한 책을 <laughs> 고르고 싶긴 할 것 같아요.
예. 네, 맞습니다. 그러면 거의 실패하십니다. <laughs> 책을 아이들이 좋아하게 되고 그리고 읽는 게 편하게 되면은요.
네.
그다음에는 뭐 유익한 책 아니면 재미없는 책까지도 다 읽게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어린 자녀를 두셨거나 아니면 자녀가 좀 성장했더라도 책 읽는 습관이 전혀 있지 않거나 또 부모님도 그렇다면은 쉬운 책으로 읽으시고 성경도 쉬운 성경으로 읽으시고 자, 많이 읽다 보면은요.
음. 네. 네.
사실은 문해력이 길러지겠죠. 그래서 집에서는 최대한 관심과 동기를 주는 것, 아 그리고 칭찬해 주는 거. 너랑 책 읽으니까 엄마 너무 행복하다." 이게 너가 책을 잘 읽으니까 엄마가 너무 뿌듯하구나.
음.
너는 책을 참 잘 읽어서 이제 앞으로 공부를 잘하게 될 거야."
네.
뭐 이런 게 아니라 우리 가족이 이렇게 책을 읽으니까 엄마 아빠가 너무 너무 행복해.
네.
이런 아이들한테 계속 메시지를 주고 그리고 책에 대한 유익을 잔소리하듯이 알려주는 게 아니고요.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그리고 어떤 아주 쉽고 재미있고 뭐 이런 책도 거기에 또 나름 감동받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네.
그럼 그 부분은 이제 뭐 어머님들이 좀 써서 냉장고에 붙여 놓는달지 그리고 그 책을 자꾸 제목도 기억하게 하고 뭐 이런 스킬들이 읽다 보시면 점점 생기세요.
네.
정말 엄마 아빠가 감동이 돼서 이렇게 하는 것들은 아이들도 동화되거든요.
음. 먼저 저희가 엄마 아빠가 그 책을 정말 좋아해야 되겠다. 책 읽는 것을 정말 즐거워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네. 맞습니다. 네. 그게 가장 중요해요. 네.
네.
그리고 그렇게 될 때 아까처럼 좋은 책을 고르는 요령도 저절로 생기시게 돼요.
음. 점점점 책을 읽다 보면 네.
네네. 네, 맞습니다. '아, 이런 책은 그냥 한 번만 읽어야지.' 하는 책이 있고요.
음.
'어, 이 책은 두 번 세 번 읽어도 좋겠다.' 이렇게 분별력이 생기시게 돼요. 복음적인 거가 우리 뭐 어떤 도덕적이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네.
우리 복음적인 거는 창조와 죄와 타락과 그죠? 회복과 구원의 메시지를 다 다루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뭐 아이들이 조금 어떤 죄성에 대한 이야기를 다룰 때 이 책은 안 좋아." 이게 아니고요.
네.
그 책을 가지고 부모님들이 우리 인간의 모습은 이러지만 하나님은 늘 이것을 새롭게 하시는 분이지라는 메시지를 주실 수 있기 때문에 어떤 기독교적으로 우리가 정말로 우리 어린아이들이 충격을 받는다거나 무섭거나 이런 게 아닌 이상은요.
네.
부모님들이 잘 걸러서 그리고 그 내용을 한번 필터링해서 아이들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주면 네, 어떤 작품이든지 유해한 것들을 너무 염려하시지 않고 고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혼자 보는 것도 아니고 그런 것들을 부모님과 같이 보니까 또 분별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쵸. 그럼요. 맞습니다. 우리가 책이라고 다 좋은 게 아니거든요.
네. 음.
특히 요즘 문화적으로 너무나도 세상적인 가치관들, 무신론적인 가치관들, 뭐 동성애적인 가치, 뭐 이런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요즘에는 더더군다나 어린 자녀들을 두신 분들은 책에 민감하셔야 돼요.
네. 네. 아, 우리 부모님들 책을 읽기 시작하려면 어떻게 하는 게 좋다라고 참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주의할 점, 이것만은 좀 주의하셔서 좀 머릿속에 잘 담아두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것이 있을까요?
제가 중간중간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우리가 책 읽는 시간은 아이들하고 관계하는 시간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아이들하고 관계할 때 어려운 게 아까도 종종 말씀드렸지만 조급함이잖아요. 이거를 얘 왜 이렇게 이해를 못하지? 얘 지금 뭐 괜찮은 건가? 막 책을 읽어줄 때마다 이것도 몰라? 막 이런 생각이 막 들으면 막 조급해지세요.
음. 네. 네.
조급함은 절대로 버리셔야 됩니다. 예, 그냥 읽다 보면 우리 가랑비 옷 젖듯이 언젠가는 얘가 꽃을 피우는데 꽃 피우는 시기는 다 다르죠. 그리고 그 꽃은 내가 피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피게 하신다는 거. 그것만 생각하시면 우리 부모님도 조급할 게 하나도 없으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부모님들은 그 시간에 어떻게 하면 시간이 즐거워질까? 나도 즐거울까? 이 생각을 연구하시면 나머지는 다 저절로 따라오게 되고, 그리고 아이들이 오기 전에 먼저 부모님들이 기도하시는 거예요.
음. 네. 네.
짧게 하나님, 이 책 우리 아이들하고 읽습니다. 저에게 즐겁게 읽는 은사도 주시고, 그리고 아이들한테 나눌 어떤 걸 나누면 좋을지 순간순간 우리 교육학에선 teachable moment라 그러는데요. 제가 가르쳐야 되는 것들이 있다면 저를 민감하게 그렇게 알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놓치지 않고. 네. 네. 네, 마더와이즈 가정식탁. 크리스찬 가정의 독서, 특히 관계적인 독서, 함께 있는 독서의 유익 또 중요성, 방법에 대해서 들어봤습니다. 최은수 전도사님 함께하고 계신데요. 끝으로 우리 방송 들으시며 우리 집에서 정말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 먹으시는 우리 청취자분들께 좀 응원과 격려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 아이들이 어릴 때 챙겨줄 게 너무 많아서 사실은 책까지 읽어주는 거 이거 쉽지 않은 거 저도 아이 키워봐서 너무 잘 압니다. 그런데 우리 보이는 것들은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보이지 않는 것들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보이지 않는 게 훨씬 더 중요한 거라는 거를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책 읽어주는 게 당장 바로 즉각적으로 어떤 유익이 없어 보일 수 있겠지만 반드시 유익이 있고 더 나아가 가정의 어마어마한 추억으로 그리고 감사로 사랑으로 돌아올 거라는 거를 저는 너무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 반드시 그걸 보실 거라고 생각하고 응원합니다. 자, 모두 오늘부터 책 읽기 1일 저랑 같이 시작해 볼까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최은수 전도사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더와이즈와 함께 준비하는 가정식탁. 네, 오늘은 크리스천 가정에 함께 읽는 독서에 대해서 나눴습니다. 지금까지 최은수 전도사님이셨고요. 함께 읽는 책 읽기를 통해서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도 좋아지고 또 즐거운 독서 습관도 가질 수 있고 또 자연스럽게 영적인 정체성과 가치관을 자녀들에게 물려주는 가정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보겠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로마서 12장 2절 말씀입니다. 오늘 마더와이즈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한 주 보내시고요. 마더와이즈는 다음 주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